이 여동생이 더 빛이 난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오늘은 선생님이 인물풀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인물풀이를 좀 하려고 해요, 선생님.
네. 네.
나이와 좀 사주를 좀 살짝 제공할게요.
이 사람 형제가 어떻게 돼요?
형제, 선생님 죄송해요. 팬클럽이 아니어가지고.
아니, 그러면 연예인이가?
네, 선생님 사실 연예인이에요.
야, 연예인이에요?
네네.
나 모르는데.
연예인인데 이 친구가 이번에 조금 화제되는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레드벨벳이라는 걸그룹의 이수만 소속사에 있는 이제 레드벨벳 친구인데 이제 갑질이라고 하죠, 선생님.
어. 어. 음. 음. 지 잘났다.
예, 스태프들한테 하대하고 이래서 한번 좀 크게 터졌던 친구인데 전반적인 사주가 한번 궁금해서.
음. 음. 근데 전반적인 사주라기보다는 나는 이 사람 형제를 자꾸 물어보는데.
형제가 여동생 하나 있습니다.
이 여동생이 원래 이 밥을 먹어야 된다.
예. 바뀐 건가요, 그럼?
어.
그 바뀌어도 잘 되면 좋은 거 아닌가요, 선생님?
바뀌어도 잘 돼도 좋은 게 아니라 이 여동생이 원래라면 지가 더 잘났다.
네.
이 여동생이 더 빛이 난다. 이 여동생한테 난 불을 켜줘라 이러는데.
그러면은 어떻게 연예인 쪽으로도 나올 수 있을까요, 또?
바뀔 것 같은데 나중에.
나중에 바뀐다고요?
어. 이 사람은 사라지고 이 여동생이 나올 것 같은데.
이 사람은 어떻게 되죠, 그럼?
없어질 것 같은데.
그냥 방송에서
그냥 쑥 연기처럼 없어진다.
자연스럽게?
자연스럽게. 니는 이제 쉬어라 이럴 것 같은데. 지금도 그렇게 말이 나오고 있네. 그러니까 이 사람 연예인들 사주가 아니라니까.
그 뭐가 됐어야 될까요?
쉽게 말하면 무용.
부여.
그리고 뭐 구경 다니는 거. 남들 하는 거 이런 거 보는 거. 요거는 이렇게 뭐 몇 점이네요 하고 평가질.
어,
아,
그러니까 자랑질. 내가 오늘 뭐 이거 먹었네 요렇게.
네.
인스타그램이요?
어, 그렇지.
어, 인스타.
그러니까 돈질.
돈,
돈 쓰는 거. 이 집이 좀 산다 그리고.
어, 근데 이 친구가 그러면 원래 성격 자체가 조금 예민한 친구여서 이러는 걸까요?
오냐오냐 키워서.
오냐,
힘들게 연예인 되진 않았다는데. 다 차려놓은 상에 지 혼자 숟가락 얹은 거잖아. 다른 연예인들은 이렇게 안 갔다고. 근데 난 얘가 연예인이라고 안 나온다고. 그게 맞잖아.
그래서 아까 전에 형제분을 계속 물어본 거군요.
어. 처음 점사가 그렇게 나와야지 당연히. 그 형제가 빛이 나는데 지금.
그럼 혹시 한 기운이 내려가면 한 기운이 올라가고 그런 거예요?
원래 올라갔어야 된다고 그 기운이. 걔가 많이 참아주는 거 아이가 지금. 근데 걔는 참아주기보다는 걔는 집단의 지 나름대로의 또 활성은 운기가 있다.
네네.
걔가 더 잘 될걸? 아마.
음,
걔는 연예인 안 해도 더 잘 된다. 자기 언니 하는 걸 보고. 난 저렇게 안 돼야지. 약간. 맞잖아. 그 윗물이 맑아야지 아랫물이 맑지.
음,
그거를 본인이 더 깨닫고 있다.
음.
언니 하는 걸 보고.
어떻게 보면 언니보다 더 언니 같네요.
언니보다 엄마, 언니보다 할머니.
엄마 정도? 그 정도까지? 뭐 사랑 많이 받고 그러죠.
내 매 맞는 거 알지? 이런 거 올린다고.
<laughs> 아니죠.
근데 점은 나온 대로 봐야 되니까 이 사람이 근데 있잖아.
어, 그럼요. 음,
입조심은 항상 죽을 때까지 하고 살아야 된다.
음,
지가 잘난 게 아닌데 왜 잘났다고 할까?
음,
겸손해질 줄도 알아야지. 낮은 사람일수록 이 사람은 더 띄워줘야 된단 말이야. 지보다 이렇게 조금 낮은 사람이고 나이가 많으면 있잖아.
네.
안녕하세요 인사를 3번 더 해야 된다 이 사람은.
음,
그게 실수다 항상 인생에서. 어디 식당을 가도 있잖아. 식당 아주머니나 아저씨한테 항상 인사를 한 번 더 하면 이 사람 지한테 더 이렇게 조금 플러스가 되는데 <laughs> 이란다.
음,
하경이는 그렇게 보인다. <laughs> 이란다.
오,
조금만 밑반찬이 만약에 지한테 이렇게 실수를 하면 아 괜찮아요 하면 될까?
예,
아 이런다. 그러니까 그 고칠 거는 사람이 고쳐야 되잖아. 언제까지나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.
예.
그걸 조금 배우고 자란 점도 있다. 그냥 고생이 없다 이 사람이.
아, 오늘도 정말 <laughs> 영광을 놀랐습니다, 계속. 마치 본 것처럼 말씀해 주셨어요, 진짜로.
화배가 보여주니까 그렇지.
어,
근데 점이라는 거는 빨리빨리 나올 때 빨리 말해줘야 돼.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야.
어, 그렇죠. 네.
아닌 건 아니다. 맞으면 맞다. 빨리 얘기해줘야 돼.
시원시원하십니다, 선생님. <laughs>
느슨하게 너무 미지근하게 갈 순 없잖아.
음, 네.
그죠?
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도 좀 재밌고 좀 신선하게 선생님을 깜짝 서프라이즈하게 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